영차!
158마리인데
잠들이를 도러 영차 <laughs> 영차.
<laughs> 왜 저래?
어휴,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자, 만렙자에 갔어요. 이거 뭐야 이게?
도티 사랑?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지금 클랜전에서 이거 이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고블린한테 털리잖아요 지금. 22번은 이거 못 깼겠는데, 이거 안 되는데? 추천 대상은 22번인데 지상병력으로 22번은 좀 무리일 것 같아요. 그쵸?
22번을
네. 대공포가 레벨이 너무 높네.
지금 저희 별 하나도 못했죠?
네.
이별 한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네. 아, 이거 망할 것 같은데, 이거? 들어가 볼까요?
근데 어차피 뭐 딴 데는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지금.
네. 박격포가 5레벨, 마법사 4레벨, 대포가 9레벨인데 너무 낮은 데 들어가면 좀 그렇긴 하죠.
일단은 저기 좀 약간 유리한 점이라면은 이게 격자형으로 구불구불 돼 있는 게 아니라 네, 네, 그렇잖아요.
네. 네. 그쵸. 안쪽으로 파고들면 다 싹 밀 것 같긴 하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 자이언트를 막 집어넣고 월 브레이커를 쏟아 넣어가지고 이제 두 번 벽을 두 개를 한 번에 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이언트가 쑥 안으로 들어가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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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쪽에 있는 벽이 한 줄짜리 부수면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월 브레이커를 그렇게 잘 쓸 수 있으시겠어요?
그쵸, 그쵸. 월부가 약간 제가 원하는 대로 안 가니까.
네네. 그래서 월브를 자이언트가 벽에 닿을 때쯤에 월브 세 마리를 딱딱 보내고 그 다음에 그게 부셔지면은 두 마리를 더 보내는 식으로 약간 시간차를 두고 월브를 나눠서 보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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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한번, 아, 이거 22번인데 제가 30번대예요. 여기 만약에 이별 정도 하면 충분히 팀에게 이득이 될 것 같긴 해요.
네.
가볼게요.
아니 자이언트 받아가야지.
왜? 안 줬어요?
아니 요청을 해야지 주죠.
아, 요청 제가 안 했어요?
네.
했는데 아까?
안 했어요.
아, 어떡해요?
<laughs> 어쩔 수가 없어. 공격해야 돼 이거는.
<laughs> 아, 이거, 아, 나 진짜. 그럼 빨리 좀 말하지. 아이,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아니 공격을 누른 다음에 내가 안 했는데 어떡해.
<laughs> 아, 그런가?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아, 나 종료하면 안 되잖아.
그러면 빵별이에요.
아, 그래요?
네네. 일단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종료하면 된다는데? 종료해도 됨이래.
빵별인데 그러면?
어, 공격 되네.
어 되네?
되네요.
아 업데이트 됐다네.
아, 업데이트 됐어.
아. 근데 예전에 한번 제가 공격 눌렀다가 나갔다가 빵별한 적이 있었거든요.
아, 네. 네.
그 다음부터는 엄청 조심하고 있었어요.
아.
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22번 공격하기에 앞서서 클랜 지원 병력을 좀 받아갈게요. 자, 만렙자이를 오케이, 5마리 받았죠? 만렙자이 5마리 받고 마법 채워갈게요. 아, 마법을 내가 제작을 안 했구나. 마법은 힐링 스펠 2개랑 레이지 스펠 하나를 가져갈게요. 일단은 어느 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까?
저는 그 이쪽을 추천드려요.
이쪽 있죠? 이쪽으로?
그러니까 몇 시죠 이게? 8시 방향.
일단 클랜성 지원 병력을 제거해야 되니까 여기로 자이를 보내고, 오케이.
네네. 네네. 8시 방향으로 하나 보내보시죠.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아, 긴장되네? 오케이. 넣고, 나 아처로 이거 좀 제거하고.
클랜성에서 중계 좀 하세요. 용 나왔다, 용 나왔다.
아, 용이 나왔어요. 네네네. 일단은 아처로 최대한 구석으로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빨리빨리 구석으로 몰죠.
네네네. 구석으로 몰아서, 구석으로 몬 다음에 정면으로 자이언트를 하나 보내고 그 뒤로 이제 법사를 넣는 식으로 하면은 제거가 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바바 말고 자이언트를 넣으세요.
네.
자이언트가 이제 몸빵을 하는 동안 빨리 빨리 빨리.
자이언트를 넣고 이렇게 넣어서, 잠깐만.
아니.
아, 이게 집합소가 있어가지고. 제발, 제발, 이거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됐어요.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요. 이쪽으로 넣을게요, 이제.
네네네네.
오케이. 방어탑 쪽으로
네, 지금 이제 자이언트 들어갔고요.
투입을 하고요.
네네네.
월브 3마리 바로 넣고.
월 브레이커. 네, 넣습니다.
아, 좀 저쪽으로 갔다.
어, 네네네네.
아, 박격포 타이밍에, 아, 못, 됐다, 됐다.
하나 더 넣으세요.
하나 더 넣고. 아, 저쪽으로 갔네요. 아.
아, 네네. 저기 월브가 원래 저 방향 잡는 게, 감을 잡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네. 지금 마법사 지금 넣을까요?
마법사를, 네, 네, 일단 넣으세요.
네.
왜냐면 길 정리가 좀 돼야 되니까.
네.
네.
힐러는요?
힐러를 지금 넣는 것보다는 대공포 하나 부셔주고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대형 폭탄 이거 어떡해요? 이 heal spell.
힐 스펠, 네, 힐 스펠 쓰시고요.
네.
대공포를 부시고 나면은 그때 힐러를 넣으세요.
네. 네, 자기 다 죽었는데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너무 차이가 많이 났어. 아, 이거 다 죽었잖아요, 지금. 저 지금 웃으시면 안 되는데, 지금? 어? 이 웃으실 때가 아니죠. 망했다고요, 지금 오늘. 어? 내가 30번 간다 그랬죠, 내가 30번. 어? 내가 30번 가가지고 좀 만별 하려고 그랬는데 괜히 22번 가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어떡할 거예요, 이거? 어? 다 죽었잖아요. 일단 잠깐만, 잠깐만. 일단 남아있는 걸로 좀 50%나 노려볼까?
아, 아니 이게 제가 뭐
아, 이거 어떡해? 네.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가 없네요, 이거는.
근데 마법사라도 좀 붙여서 레이지도 쏘고, 혹시 모르잖아요, 이거.
네, 뭐 아처 뒤에서 다 넣으시고요. 네, 네, 이게
힐 스펠도 좀 쓰고.
이 용러시에 맞들여서 용러시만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상 공격이 익숙치가 않아서 잘 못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평소에도 이제 약탈할 때도 저렇게 자이언트를 가지고 좀 다녀보세요.
그럴게요.
네.
아니, 근데 이번은 솔직히 너무 차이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벽을 좀 못 뚫었나, 내가?
사실 같은 8홀이기 때문에 차이가 난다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죠.
네. 그러네.
네.
아, 이거 진짜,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지상은. 아, 41%밖에 못했네.
네. 네.
아, 이거 오늘 좀 용러시 말고 좀 다른, 좀 색다른 지상조합으로 한번 별을 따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못했네요, 여러분. 힐이 좀 너무 늦었던 것 같아, 그쵸? 차라리 그냥 힐 스펠을 좀 바로 쓰고 힐러를 대공포에 좀 맞더라도 한 마리를 소환을 할 걸 그랬나?
이건 제 스타일일 수도 있는데 저는 원래 대공포가 좀 가까이 있으면은 최대한 자이언트가 대공포를 먼저 하나라도 부시고 그 다음에 힐러를 넣는 게 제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쵸. 네. 아, 이거 오늘 아무튼 제 두 번의 공격은 좀 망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셨다고 좀 생각해주세요. 네. 네.
네, 사실 이렇게 되면 이제 빵별 하신 거죠?
네. 호그라이더 러쉬를 할 걸 그랬어. 아, 아깝네.
네, 호그라이더 몇 렙이세요?
1렙이요.
<laughs> 1렙 호그라이더는 쓸 수가 없어요.
왜요? 나 그때 해가지고 만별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제가 유닛 준비를 좀 하는 동안 제가 라벌미를 한 번 더 할게요.
저번에. 네. 네.
이번에 좀 망했으니까.
오케이. 아까 전에 이 친구가 공격을 라벌미 했는데 망했잖아요. 이번에는 좀 제대로 한다니까 만약에 여기서도 망하면은 우리 넷이 다 망한, 네 번 다 망하는 거야.
네네.
너 잘해야 돼. 알겠지? 이 친구 잘할 거예요. 네, 화이팅.
네, 그러시면은 그동안 이제 좀 다른 저희 클랜원들 소개를 너무 안 한 것 같아서 이름이라도 한번 다 보면서 그냥 좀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네. 그럴까요? 여러분 또 아쉬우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 클랜원분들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네.
1번 세이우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오포이님 있어요. 그 다음에 제 친구 필도리가 3번이고 KMS 현수, 창민 어택, 미스터벗, 바람소리 한정웅 해명, 전준혁, 너의 닉네임, 정민국, 재롱, 갈비 이름짓기 귀찮다, 남생이 태양, 태경이도 있고요. 안녕님, 라잉님, 인간님, LM님, 대민님, 로그님 있어요. 그 다음에 솔트냄새 최재현 YJ는 이 친구 여자친구분이고요. 앤디병사 희시영 제 이름입니다. 김동원 찬이 거부한다 나노, 레이션, 그 다음에 아카노, 토이화, 토라스크, 그 다음에 JA 가디언님 계시네요. 네, 비코니도 있고요. 제피로스, 빅토리, 잠뜰, 박성용, 퀸톨뿌어, 빅민 이렇게 총 50명의 클랜원으로 이루어진 도티클랜 시즌1이에요. 제가 대표인데 오늘 두 번의 공격을 다 말아먹어가지고 제가 다음에는 좀 연습을 해올게요. 네. 아, 그 나름 그래도 자이언트 힐러 조합을 6홀 때 약탈할 때 좀 써봤거든요. 근데 6홀 때는 아무래도 상대가 대공포도 한 2개 정도밖에 없고 해서 하나만 대공포 제거하면 되게 쉬웠거든요. 근데 아, 이게 클랜전에서 한 8홀 상대로 이 조합으로 깨볼라 그러니까 좀 어렵네요. 이게 자이 힐러 마법사 조합인데 확실히 어려워. 여러분들이 그냥 클랜전 하실 때는 역시 7, 8홀은 용이 질린 것 같아요. 네. 4번 가는 거 어때요?
4번 한번 봐주세요.
4번? 4번을 보면 일단 대공포가 중요하니까 대공포가 6레벨, 6레벨, 6레벨. 대공포 업그레이드 잘 돼 있다, 그쵸?
5번 한번 봐주세요.
오, 그래.
<laughs>
너무 욕심부리면 안 되겠어. 일단 좀 별을 따야 되니까.
네.
여기도 대공포가, 여기도 대공포 다 6렙인데?
5번을 제가 도전을 해볼게요. 네, 근데 어차피 라벌미가 대공포를 특화된 조합이니까 제가 만약에 이제 그 스펠만 이번에 실수 안 하고 한다면은 이별 이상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응. 네. 오케이. 여기 대공포가 이쪽으로 가면 금방 깨겠는데요, 그쵸?
근데 대공포가 좀 흩어져 있어가지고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런가?
그래서 5번을 가볼게요.
오히려? 5번이요?
네네.
5번은 대공포가 여기도 그렇게 몰려있다고 보기 힘든 것 같은데?
네. 5번 간다니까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가세요. 자, 한번 그러면 저희 클랜 3번 필도리 님이 상대팀 5번 공격해볼게요. 아까 전에 망했던 라벌미인데 이번에는 과연 완파나 이별 이상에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보죠.
네, 일단은 지원군을 빼겠습니다.
클랜성 지원 병력은 못 뺐네요. 뭐 하세요? 이거 클랜성 지원 병력 빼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거? 못 뺐는데요?
네. 없나 설마? 없는 건 아니겠지?
없진 않을 것 같아요. 거리 안에 안 들어왔어.
아니, 어떻게 빼지? 잠깐만, 안 빠지지 이게?
이거 그냥 대공포 없이 12시 쪽으로 보내서 밑으로 보내면 어때요?
아니요. 네, 이렇게 볼게요.
그렇게 해야지 대공포에 안 맞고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나마. 아, 이거 죽나? 나온다, 나온다. 어? 없나?
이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요. 이 정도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떻게 해요? 시간 가거든요, 지금 시간?
뭐, 네, 일단 넣을 게 어쩔 수 없네.
아, 그래도 망한 것 같은데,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당황스럽네.
어? 없네? 없어요.
없네?
아, 클랜성 지원 병력이 없어요, 이거. 아니, 이거 고도의 낚시 아니에요, 이거?
아니, 뭐지 이게?
고도의 낚시 같아, 이거. 클랜성 지원 병력 없는 척 하면서 계속 뽑게. 일단 레이지 스펠을 써서 이 벌룬의 공격력을 극대화하고 있죠. 오, 괜찮은데요? 벌룬도 센터 쪽으로 잘 들어가고, 대공포 쪽으로 다시 가죠. 대공포만 다 부수면, 아, 오, 아, 저 대공포 하나. 아, 저기로 간다. 아처타워로 간다. 이거 저거 하나가 남았어요, 대공포가.
제가 또 실수한 게 아처킹이랑 바바킹을 안 들고 왔어요.
네. 네. 아, 그러네.
아,
아초킨이랑 바바킨은 안 들고 왔네요. 홀만 깨면 돼, 홀만 깨면.
네.
홀 깨면 50%는 하니까, 이별했네요.
이별은, 아,
응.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네. 아, 이거는 제가 충분히 만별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네네네.
네. 아, 진짜로? 아처킨을 안 가져왔죠.
아처킹이랑 바바킹을 회복시키는 걸 깜빡했어요.
아, 그러네. 여러분, 이게.
아, 저희가 실시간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정신이 혼미해져가지고.
네. <laughs> 아, 혼미까지.
네네.
<laughs> 보통 그냥 저희가 방송 안 하고 할 때는 이런 실수 잘 안 하거든요. <clears throat> 준비를 좀 싹 해놓고 가는 편인데, 막 실시간으로 시간에 쫓겨서 하려고 그러니까 자꾸 핑계만 대지 말죠. 그냥 잘못했다고 하죠. 네.
네, 다음에는 이런 모습 보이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네.
아, 여러분. 그래도 이별 땄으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그쵸?
네, 나쁘진 않은데, 아, 너무 아깝네요.
이별 땄네. 만별할 수 있긴 했는데, 그쵸?
네네네.
아처킨만 있었으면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저 대공포라 이런 거 깨고 잡건물들 정리하고.
네네네. 이게 참 다시 한번 느끼는 게, 제가 용으로만 10마리를 들어갔으면은 절대 이 정도 못 깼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라벌미의 위력이 다시 한번 느껴지네요.
네. 맞아요. 이게 만약에 이 6레벨 대공포 4개 있는 상황에서 용러쉬를 갔다면은 이 정도 못 깼을 거예요. 그나마 지금 라바하운드랑 벌룬 조합, 라벌미 조합으로 갔으니까 이 정도 깬 것 같아요.
네네.
미니언 투입 타이밍은 괜찮았나요?
어차피 미니언은 그 뒤에서 건물들 정리하는 역할만 하거든요.
네.
벌룬이랑 라바운드는 방어 타워만 공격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미니언은 아무렇게나 넣어도 돼요.
아, 그래요?
뒤에서만 넣기만 하면 돼요. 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사실은 바바킹이랑 아처킹을 꾸준히 넣어주면서 계속 이제 공격을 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못 들고 간 게 좀 실수였던 것 같고요.
네. 네. 아, 그러네.
네, 대공포 주변에 그 스펠을, 벌룬 스펠을 쓰는 것도 조금 제가 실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도 마지막 저희가 한 공격에서는 별 2개를 땄으니까 그래도 뭐 나름 선방했네요.
네네.
완파하지 못한 거는 좀 아깝기는 한데 아무튼간 뭐 이번은 저희가 참 많은 교훈을 얻어가는 클랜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이거 좀 특히나 제가 공격한 게 좀 아쉬운데 지상 공격을 좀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여러분들도 너무 7, 8홀에서 용러시만 하시는 것보다는 좀 약타라고 하실 때 이렇게 지상 공격을 좀 연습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간 저희가 지금 클랜전 상황은 좀 총평을 해보죠.
네네.
지금 현재 저희가 54번 공격을 해서 공격 성공은 48번이고요. 공격 실패가 6번인데 이 중에 2번이 저네요. 짱나게. 자, <laughs> 일단은 공격 1회당 획득한 별은 1.76개예요. 평균 파괴는 80% 정도 했고요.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쵸?
네, 뭐 남은 클랜원 분들이 또 선전해 주시길 바라봐야겠죠.
네, 저희가 못한 만큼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해주세요.
네.
저거 봐달라고? 여자친구분 거 봐달래요.
아, YJ님 거?
네, 볼까요?
뭐 굳이 봐야 되나요?
그래도 여자친구인데 한번 볼까요? 아이고. 자, 한번 공격을 했나?
아, 지금 하고 있다는 것 같은데 실시간으로?
아, 지금 하고 있다고?
네네.
어디 어디? 여기 있다.
밑에서.
아, 공격하고 있네요.
어,
오, 그러네요. 오, 한번 끝나면 볼게요.
네네네. 네네.
오, 75% 파괴. 이 친구 여자친구예요. 자, 지금 공격하고 있는데 일단 끝나면 리플레이를 한번 보죠. 어떻게 될까? 만별하겠지 설마?
아마 그 친구는 용벌을 쓰기 때문에 만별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네요. 이 친구 용 공격을 한다니까 용으로 한 36번대 들어가면 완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완파를 못하면 그게 좀 이상하죠.
그쵸. 이 느린 거 보니까 용인 것 같아. 그쵸?
네네.
만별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보죠.
잠들님은 공격 다 하셨어요?
잠들이가 아까 만별 하나 했고 한 번 남았나?
한 번 남았나요? 그 지상으로 한번 들어가서 어떻게 같은 수준에서 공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네.
일단은 왜 이렇게 오래 해요?
그러게요.
이거 어떻게 부술라고 이거 지금 되게 오래 하네요?
잠들님 계시면 네네네.
잠뜰이 전화해볼까요?
지상 공격 하나 뽑으라고 해보죠.
아, 여보세요?
네.
지금 공격 한번 남았죠?
네.
한번 지상 공격 한번 해볼래요?
네, 너 어디요?
22번이었나?
어?
깼다, 깼다.
만별하셨다.
만별했네. 볼까요?
네.
이 친구 여자친구예요.
네, 빠르게 보죠.
네.
용이라 재미가 없으니까.
<laughs> 예, 용이 식상하니까 저도 일부러 용을 안 한 거예요.
네.
일단 좀 약간 레이지 스펠은 진행 방향으로 좀 못 쓴 것 같은데?
네.
너무 센터에 썼네요. 그쵸?
네, 맞아요. 끄트머리에 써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은 용으로 쭉쭉 밀고 들어가면서 이렇게 장건물들 정리하고요. 아예 구석에 이게 훈련소가 있었네. 그치?
아,
아, 그래서 저거 제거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약간 아슬아슬했네요.
그러네?
네.
약간 아슬아슬했던 것 같아요.
3분을 거의 꽉 채워서 공격을 했네요. 네. 이러다가 진짜 못 깨면은 진짜 아쉽죠.
맞아요. 이거 하나 때문에 별 두 개로 끝날 수도 있어요. 일단은 만별을 했고, 잠들님 준비됐나요?
아니, 갑자기 전화해서 뭐 하라고요?
어? 어떻게 한번 그 제가 한 대로 해봐요 한번.
22번이었나요?
22번이었나?
22번이요?
22번인데 한번.
네.
오, 우리 공격당한다.
누구요?
오, 뭐 공격당해. 이게 뭐야 이게?
도티사랑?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지금 클랜전에서 이거 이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고블린한테 털리잖아요 지금. 아니 지금 <laughs> 우리 별 따이게 생겼는데 지금 도티사랑이 뭡니까 지금 도티사랑이? 어?
야, 근데 저 콜롬비아 사람도, 아, 저 콜롬비아 50번이 들어왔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50번이 보고 만만해서 왔나 보다.
우리 8번이 상대 50번한테 공격당하고 있어요. 상대편 꼴찌한테 고블린으로
야,
헐.
농락당하고 있어요 지금. 고블린으로 지금. 어?
이거 뭐 짠 것도 아닌데 이런.
그러니까? 와, 이거 저희가 짠 것도 아니고 콜롬비아 사람들이랑 짤 순 없잖아요. 나름 하이라이트 나왔네.
<laughs> 엄태경이 콜롬비아에도 있다.
와, 지금 고블린으로. 아, 이분은 클랜전 이길로 들어온 게 아니라 약탈하러 들어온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그거
어. 예.
근데 뭐 저거를 깨는 데는 고블린이 이제 나을 수 있죠.
승리 보너스 같은 거 얻으려고.
이제 주변만 깨가지고. 근데 50%는 못 할 텐데.
그러네요. 이거 50%가 안 되네.
네네.
아이고, 이거. 야, 이게.
뭐 어쨌거나 방어는 했네요.
어쨌거나 방어는 했네요. 방어는 했어요.
네, 미스터 번님 다음에는 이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도티 사랑. 와, 와, 왜 저래.
아, 이거 라이트닝 스펠도 쓰고 가네. 그냥 아끼지. 상대편 50번이 지금 저희 8번에 들어왔어. 아이고, 공격을 포기하지 않아.
계속 와.
와.
와우,
끈기와 집념. 아유, 불쌍하다. 이거 해골이 이렇게 슬퍼 보일 때가 있었나, 이게. 아이고, 그냥 그만 보죠. 이거 슬프니까. 잠들님, 준비됐어요?
네. 저 뭐 하면 돼요?
일단은 힐러 2마리.
네.
그리고 자이언트 한 15마리.
힐러 2마리.
네.
힐러 한 마리만 해도 되고 두 마리 해도 되고 뭐 그건 좋을 대로 하면 돼요.
자이언트 15마리?
그 정도? 내가 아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자이언트 15마리에 월 브레이커 5개, 힐러 한 마리 쓰시고요. 나머지는 법사로 채우세요.
바바 2마리랑 아처도 좀 있어야 돼.
바바 2개, 아처 한 5개?
그렇게 해서 한 200을 네가 잘 조율을 해봐요. 클랜성 지원 병력을 보내면 애들이 이렇게 막 가네요?
네네.
응.
그리고 반대쪽에서는 오죠.
응. 어이구.
잠깐만.
영차! 영차!
158마리인데.
잠들이를 도러! 영차! <laughs> 영차!
<laughs> 왜 저래?
어이구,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자, 만렙자이 갔어요.
갑니다.
자, 한번 조합 한번 불러줘요.
조합이요? 힐러 2마리, 자이언트 19마리,
힐러 2마리. 자이언트 19마리 좀 많네요. 오케이.
법사 14마리, 바바 3마리, 아처 10마리, 월부 2마리요.
법사 14마리. 바바 3마리. 아처 10마리. 월부 2마리. 월부가 좀 적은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4마리, 4마리.
갑시다.
월부 4마리?
4마리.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정도면 조합은 괜찮은 것 같은데? 열심히 연습한다, 공부한다라는 차원에서 좀 색다른 조합들로도 많이 공격을 해볼게요.
들어갈게요.
오케이.
일단 클랜성 지원 병력을 빼야 되지.
그쵸. 자이언트로 빼면 돼요.
자이언트요?
자이언트를 한 마리 보내서, 일단
오케이. 일단 실시간 감상. 자이언트로 클랜성 지원 병력.
뜨든, 뜨든. 네네네.
여기 용이 나왔었어. 맞아. 용 나왔었어.
뜨든.
용 뺐다. 용 뺐다. 그 다음에
야, 일로와!
아처 한 마리를 구석에서 보내서 얘를 몰아요.
구석으로 몰지.
구석으로 몰아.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내가 떨려.
자이를
나, 떨려
자,
한 마리 보내!
미치겠어.
뒤에서 법사 넣어요. 뒤에서. 뒤통수 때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괜찮은데?
잠통수!
됐어.
잠통수, 잠통수.
됐어! 가라!
그렇지, 그렇지.
다 쓰지 말고, 법사 다 쓰지 말고.
법사 다 쓰지 말고, 다 쓰지 말고. 자이언트 밀어놓고요.
월브.
월브, 아, 월브 잘못 썼다.
아, 월브.
아, 월브 좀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그냥 월브 쓰고.
난 갈 수 있어. 가라, 만렙자이!
힐 스킬, 힐 스킬. 그렇지, 힐 스킬 잘했다, 잘했다. 말렙자이를 좀 빨리 보내지. 오케이. 근데 마법사가 여기 벽만 뚫으면 센터 진입하거든요?
가라!
힐러 들어갔고, 힐러 들어갔고요. 오케이, 여기 벽 뚫었죠, 벽 뚫었죠? 뒤에서 마법사들 투입했고요. 자, 바바킹 뭐야, 바바킹.
그리고 대공포, 오케이, 오케이.
가라, 바바킹! 날라간다, 날라간다! <laughs>
아, 날라간다, 날라간다. 아, 잠깐만.
내 자이언트 다 날라가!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마법사 4마리 남았어요.
근데 이거 1별 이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별 이상 할 수 있나? 말렙짜리 살았죠?
네, 말렙절 살아있고요. 바바킹도 살아있습니다, 지금.
잠들이가 46번인데 22번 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되겠다.
호를 부셔, 호를!
아, 바바킹 이제 호를 때리면 좋을 텐데.
바바킹 바보야!
아, 이게 호를, 아, 아깝네. 잠깐만, 아, 박격포 날라온다. 오, 바바킹이 좀 몸빵 해주면은. 잠깐만, 이거 홀만 가면 돼.
잠깐만, 잠깐만.
홀만!
안 돼! 안 돼!
마법사, 마법사! 마법사 죽었다!
<laughs> 못 갔어!
자, 마법사 죽었다!
못 갔어! 못 갔다고!
아!
아,
아.
아, 아깝다. 아, 이거 홀만 깼으면 별 하나 따는데. 아, 그래도 잠뜰아, 나보단 잘했다.
네? 그러게요.
방금 도티님은 자이언트 왜 다 녹은 거예요?
뭐야? 모르겠네? 나 자이언트 왜 이렇게 녹았지?
그냥 녹은 이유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이, 도티님 이겼으면 됐죠.
좀 마음이 아프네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보신 분들 댓글로 도티님 이렇게 하셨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이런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반영하도록 할게요. 저한테 욕만 하지 않으시면 이건 이렇게 하셔야죠, 이런 거 제가 충분히 귀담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따뜻한 의견과 조언 부탁드릴게요. 공격한다. 일단 저희 팀도 공격하고 있죠.
수고하세요.
일단은 이것도 용러씨니까 용러씨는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어. 아쉽지만 여기 또 공격받고 있고, 지금 클랜존이 한창 불이 붙었어요. 그쵸?
네, 지금 콜롬비아는 지금 몇 시일까요?
콜롬비아 지금 몇 시지? 아침이라고요? 아침 7시, 아침 7시. 아, 이게 딱, 아, 그때처럼 딱 일어나가지고 이제 화장실에서, 볼일 보면서.
아하. 깨자 일어나서 잠도 덜 깼는데. 네네.
오케이, 그렇구나. 오케이.
저희가 현재 99별이고 공격이 그래 몇 번 남았죠?
네. 공격이,
43번 남았으니까.
43번.
네네, 43번 남았으니까 뭐 저희는 사실 좀 아쉬운 점이 많이 있었지만 또 남은 클랜원 분들이 또 건승해 주시면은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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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무튼 저희가 평균적으로 획득한 별은 더 많아요.
네네. 아, 근데 저분 참 궁금하네요. K2 등산복님.
그러게요.
네.
K2 등산복님 혹시 우리 방송 볼 수도 있지 않아?
그러게요.
K2 등산복님 타국에서 고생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털어서 죄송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분 공격하신 거 성적 좀 볼 수 있어요?
네. 아, 나는 공격을 안 당했네요, 저는. 공격하셨을까?
K2님. 그 성을 누르신 분.
아, 성을 누르죠.
네네네.
K2 등산복님이 어디 계시지? 저 밑에 쪽에 계셨나?
아니요, 한 30번대였던 것 같은데?
아, 30번 대? 어디 계시지? 좀 높은데? 어? 나만 안 보여?
아니요.
잠깐만, 제가 지나쳤나봐요. 천천히 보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31번. 아, 공격을 안 하셨네.
아,
그쵸? 공격은 안 하셨는데 저희 팀 14번한테 털렸네요.
네네네.
이거 14번인데 31번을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그쵸?
네네. 네, 저 K2 등산복님이 조국을 치기가 좀 그래서 아직 안 치신 거 아닐까.
네. 네. 아, 그렇구나.
네네네.
그래요. 또 타국에서 이게 대한민국 생각이 얼마나 나겠어요. 근데 또 하필이면 한국 클랜이 걸려서 예, 또 이렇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 또 이렇게 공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아직 주무시고 계실 수도 있고, 그쵸?
네.
근데 이거는 정민국님은 14번인데 31번을 치시는 건 약간 아까운 것 같아요. 여기 아직 우리가 22번이나 이렇게 별 딸 곳이 많은데, 응? 상위권 번호에서 밑에 거를 치는 거는 좀 아깝죠? 응. 이런 것도 좀 저희가 내부적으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응. 아무튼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오늘 새롭게 시작한 도티클랜 시즌1 50분을 소개시켜드리고 또 클랜전 기간이다 보니까 두 번씩 공격을 해봤는데 저희 공격은 좀 망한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마지막에 이 친구가 우리 필돌님이 별 두 개를 따가지고 나름 체면치레는 했는데 제가 좀 많이 망했죠, 여러분. 참 이거 저보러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죄송한 마음을 금치 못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열심히 연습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겠지만 차근차근 발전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응원의 댓글, 따뜻한 조언 부탁드릴게요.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또 다음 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게 마지막 인사하죠. 인사.
아, 네.
네, 소감.
아, 저는 이제 오늘 두 번째 방송인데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좀 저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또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는 더욱더 열심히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좋은 밤 되시고요.
네, 그래요. 아무튼 여러분들 다음에 또 COC 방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COC 방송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다음에 뵙죠. 이만. 뿅!
뿅!